앉아있을 땐 괜찮은데 서서 한두 시간만 지나면 허리가 많이 아프신 분 있잖아요. 좀 무너지는 느낌, 또 뻐근한 느낌 가진 분들 있으실 거예요. 사실 이 증상 단순 근육 피로나 나이가 들어 생긴 게 아니고 뭔가 서면 좁아지는 증상, 즉 협착증 증상의 가능성이 큽니다. 서 있을 때 허리가 안 좋은 부위가 눌리거나 허리 이제 관절이 있기 때문에 관절이 안 좋으면 또 오히려 서 있으면 아플 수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생기는 관절 질환인 척추 전방전이증이 있을 때 이러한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세 하나만으로도 허리 통증에서 해방될 수 있는데 이 간단한 방법을 몰라 수술까지 받으신 걸 보면 늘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왜 서 있을 때만 아픈 통증이 생기는지, 척추 전방전이증이 생기는 이유는 무엇인지, 수술 없이 통증을 줄일 수 있는 실전 루틴 3가지를 자세하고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허리 때문에 일상이 불편하셨다면 이 영상 끝까지 꼭 확인해 보세요. 오래 서 있어서 생긴 허리 통증은 단순한 근육 피로 때문은 아니에요. 사실 근육은 갑자기 다치거나 멍들거나 뭐 삐끗하거나 이러지 않는 한은 서 있는다고 해서 단순 근육이 아프거나 뭉치기는 힘들거든요. 허리에 있는 근육은 안쪽에 척추가 있잖아요. 척추 쪽에 뭔가 병이 생겼을 때 아픕니다. 디스크 협착증이 대표적이죠. 신경이 눌리면 해당 부위 근육은 잘 뭉치고 이게 이제 담처럼 아플 수가 있는데, 척추에도 관절이 있어요. 이 관절이 나이가 들면서 앞으로 좀 밀리면 생기는 척추 전방전이증 때문에도 충분히 근육이 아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laughs> 모형근을 모셔보겠습니다. 자주 보죠, 모형근. 허리가 서 있을 때는 이게 커브가 나오잖아요. 이 커브가. 나이가 들면 서서 어떻게 돼요? 평균 허리가 일자가 됐다가 구부정해지죠. 이런 과정을 걷게 되면 허리가 좀 일자로 서게 돼요. 자세히 보면 아래로 내려갈수록 척추의 이 마디가 평행하지가 않고 점점 밑으로 쏠리죠. 대부분 숙여서 일하잖아요. 그럼 앞으로 체중이 쏠리게 됩니다. 계속 미끄럼틀에서 미는 형국이 돼요. 그렇게 쭉 밀리다 보면 뒤쪽에 잡아주는 이 후관절 있잖아요. 뼈와 뼈가 만난 이 관절을, 조그만 관절을 후관절이랍니다. 근데 이 관절이 만약에 관절염이 이렇게 못 잡아주면 이 쭉 앞으로 좀 밀리게 돼요. 척추가 앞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거를 허리에 생긴 탈골, 즉 척추 전방 전이증이라고 그래요. 인체는 서 있을 때 체중이 점점 아래로 요추 5번, 천골, 고관절로 내려가게 되겠죠. 이번에는 모형근의 아빠를 모셔볼게요. 이게 요추 5번에서 이제 천골, 여기서 이제 양쪽 고관절로 이제 내려가게 되겠죠. 여기서 천골은 허리 밑에 있는 크고 넓은 뼈예요. 천골은 수평이 아니라 보시면 미끄럼 타듯이 이렇게 경사가 있잖아요. 앞으로 좀 기울어진 구조입니다. 이 기울기 천골 경사라고 하는데, 이 몸무게가 실리면 두 가지 물리적 힘을 만들어요. 첫 번째, 압박력. 몸 전체 체중이 위에서 아래로 실리니까 척추와 디스크가 이제 무게에 눌리게 되겠죠. 눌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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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행성으로 약해지겠죠. 허리에서 제일 먼저 퇴행성 변화가 생긴 게 디스크입니다. 디스크 쪽에서 퇴행성 변화가 생기게 되고 수분이 날아가고 약해지고 뜯어지고 조금씩 조금씩 내려앉고 디스크가 흘러나올 수도 있고 흡수될 수도 있고, 내려앉으면 뒤쪽의 관절도 내려앉게 되고, 그런 관절이 그 상태에서 움직이다 보면 관절염이 생기는 거죠. 척추 전방전이증은 그 눌리는 힘, 이 몸무게가 상당히 무겁거든요. 상체가 거의 대부분 체중이 한 40, 50%잖아요. 체중이 기울어진 경사에서 작용하니까 그 일부가 앞으로 쏠립니다. 즉 요추가 미끄럼틀 타듯이 앞으로 쭉 밀리는 현상이 발생하게 돼요. 그 현상이 바로 척추 전방 전이증이랍니다. 사진처럼 척추뼈가 정상적인 위치에서 앞으로 어긋나 밀려난 현상인데요. 앉을 땐 괜찮은데 서 있으면 아픈 이유는 바로 이 전이력, 위치가 바뀌는 힘, 서 있을 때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척추 전방 전이증이 잘 생기는 특징 4가지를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오래 서서 일하는 직업군이에요. 우리 요리사, 마트 계산원, 백화점 안내직, 또 교사, 간호사 등 하루 4시간 이상 서 있는 시간이 누적된 분들은 척추가 지속적으로 전방으로 미는 힘, 즉 전이력, 압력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과거에 삐끗한 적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경우는 물론 극히 드물지만 척추 분리증이 있는 가능성이 커요. 우리가 어릴 때 성장판이 붙어야 되는데 척추를 앞쪽과 뒤쪽을 연결하는 좁은 부위가 있어요. 이 부위가 어릴 때 성장판이 붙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떨어진 분들이 있어요. 또는 어릴 때 체조라든가 육상받은 친구들이 여기가 잘 안 붙고 떨어진 친구들이 있는데 젊었을 때 티가 잘 안 나요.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약해지고 인대가 약해지고 계속 앞쪽으로 쓰는 일을 하다 보면 자주 삐끗거리게 됩니다. 과거에 기억날 정도로 좀 심하게 삐끗거린 적이 있거나 또 자주 삐끗거리는 분들은 꼭 척추 분리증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세요. 골프, 테니스, 무거운 물건 들다가 허리 삐끗한 경험이 있는 경우, 특히 남자들은 군대 가기 전후에 검진하다 잘 발견되거든요. 20, 30대 반복적으로 허리 통증이 있었던 사람, 이런 분들은 척추 분리증이 있었는데 진단을 못 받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분리증이 있으면 6명 중에 1명꼴로는 이 앞으로 쭉 밀리는 그 힘이 발생했을 때 뒤에 잡아주지 못하니까 약해가지고 척추 전방 전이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 복부, 코어근이 약한 중장년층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복근과 척추 기립근이 약화되거든요. 척추를 지탱할 근육도 함께 약해집니다. 근육도 젊었을 때 저축을 해야 되거든요. 젊었을 때 요즘 친구도 어때요? 다 바쁘잖아요. 자세도 안 좋고 운동 시간이 부족하다 보면 나중에 나이 들었을 근육이 없어지는 거죠. 이런 분들이 나중에 나이가 들면 점점점 척추를 지탱할 근육도 함께 약해집니다. 척추 하중이 고스란히 척추뼈 구조에 실리게 되고 결국은 쓰다 보면 약해진 부위, 그 부위에서 밀리는 전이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죠. 네 번째는 골반과 허리 자세에 불균형이 있는 사람이에요. 평소 배를 앞으로 빼고 허리는 꺾인 듯한 자세를 유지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물론 이런 분들은 체형 자체가 약간 배가 좀 나오거나 비만이거나 이런 분들은 골반과 허리 자세 불균형이 있는 분들이에요. 골반이 점점 전방 경사가 된 체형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천골 경사가 커지면 요추 5분이 앞으로 더 밀릴 위험이 더 커져요. 여자분들은 출산 전에 보면 체중이 거의 10kg, 20kg 가까이 이제 더 불게 되잖아요. 그럼 과도하게 갑자기 전방 경사가 생기게 되고 골반 쪽으로는 힘을 좀 받게 됩니다. 출산 이후에 약해진 인대라든가 근육이 생기게 되면서 골반 불균형이 생기면서 그때 전이증 증상이 나타나기도 해요. 이 네 가지 특징의 공통점은 단순 오래 서 있는 것뿐만 아니라 좀 자세가 특별히 좀 안 좋다, 그런 걸 알 수 있는 거죠.
척추 전방 전이증을 방치하면 수술까지 가는 이유 4가지 알려드릴게요. 척추라고 하는 거는 앞쪽, 중간, 뒤쪽 세 부위로 나눌 수가 있어요. 앞쪽은 뭐예요? 뭐 척추뼈와 디스크가 있죠. 즉 체중을 지탱하는 큰 기둥이 됩니다. 중간 부위는 뭐예요? 신경이 지나가죠. 신경 지나는 통로가 되는 거예요. 뒤쪽은 뭐예요? 이 뼈와 뼈가 만나는 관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뼈가 밀리면 디스크도 깨지겠죠. 퇴행성 변화 생겨서 디스크도 망가지고 뼈가 밀리면서 신경이 눌리겠죠. 협착증이 됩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관절에 관절병이 생기겠죠. 즉 이 세 분절이 다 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 세 분절을 다 한 번에 고치게 되려면 디스크도 제거하고 협착증도 넓혀주고 관절은 망가졌으니까 고정해주고 소위 말하는 나사못 고정술, 척추 유합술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걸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볼게요. 첫 번째, 디스크 손상이 가속화되겠죠. 척추뼈가 앞으로 밀리면서 디스크가 가만히 있겠어요? 계속 쓰다 보면 디스크가 찌그러지고 찢어지게 되겠죠. 안에서 퇴행성 변화 생기면서 팽윤, 돌출, 파열 순서대로 쭉 진행이 되게 되겠죠. 디스크 흘러나오면 어떻게 돼요? 좁아지게 되겠죠. 그러면 협착증으로 점점점 진행될 수가 있는 거죠. 협착증은 조금 쉬거나 관리하면 진행 속도를 좀 막을 수 있지만 딱딱한 뼈가 눌려있고 이게 전체적으로 세 분절이 흔들거리다 보면 통증이 좀 많이 심한 경우가 있어요. 일상생활 지장이 빨리 발생하고 좀 오래가는 특징이 있어요. 허리만 아픈 게 아니고 신경에 눌린 게 그 신경이 결국 다리로 가기 때문에 다리 쪽으로 하지 방사통이 발생합니다. 척추가 앞으로 밀리면 그 사이는 신경관이 좁아진다 했죠. 허리 신경의 터미널이 어디예요? 엉치죠. 그러니까 당연히 허리뿐만 아니라 엉치가 기본으로 아프고 허벅지, 종아리, 발바닥 이 순서대로 쭉 내려가면 저리고 아프고 이런 증상이 생길 수 있는 거죠. 통증의 길이 생기면 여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통증이 만성적으로 반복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하지 방사통이란 허리에 있는 신경이 허리나 엉덩이에 시작하여 다리, 발까지 뻗쳐 내려가는 통증이고 저림, 이상감각들을 통칭해서 한 용어가 되겠어요. 세 번째로 척추 불안정증, 자세 불균형으로 퇴행이 가속화됩니다. 척추 전방전이증이 있다는 자체가 척추 불안정증이 있다는 거예요. 척추가 그 자세로 있는 고정력이 약해진 상태입니다. 그러면 일상적인 활동, 걷거나 설 때 허리가 많이 아프겠죠. 흔들거리니까. 그러면 우리 몸은 안 아픈 쪽 몸이 틀어지게 돼요. 자세가 안 이뻐집니다. 망가져요. 척추라는 게 몸의 기둥이고 밑에 고관절, 무릎, 발목 이런 데까지 연쇄적 부담이 되고, 또한 틀어진 상태에서 앞을 보다 보면 거북목이 되고 등도 굽다 보니까 위쪽으로 목까지 연쇄적 부담이 발생하게 되겠죠. 전체적으로 우리 몸의 모든 관절이 퇴행성 변화가 빨라지게 됩니다. 어느 정도 이게 진행이 회복할 수 없는 단계로 진행이 되면 자생적으로 자력적으로 회복하기는 거의 어렵다 보고 결국 수술을 빨리 결심하는 게 좋습니다. 초기에는 당연히 스트레칭 해주고 운동해주고 좋은 자세를 고정하면서 조절 가능한데 점차 방치해서 척추가 세분절이 점점점 망가지게 되면 뼈가 더 밀리게 되겠죠. 신경이 눌리고 약물, 주사도 치료도 말을 안 듣게 되면 결국은 근본적으로 척추 고정술, 척추 유합술 이런 수술적 필요하게 됩니다.
원장님, 근데 저는 오래 앉아 있어도 허리가 아프던데 왜 그런 걸까요?
앉아있으면 일을 안 하잖아요. 가만히 있잖아요. 가만히 있는데 아플 때는 가만히 있어도 일하고 있는 기간이 있다는 거예요. 허리에서 80% 일하는 건 디스크. 디스크는 우리가 앉아있어 일하고 숨 쉬거나 밥을 먹을 때도 조금씩 움직여요. 앉아있을 때는 하중이 서 있을 때 무려 두세 배까지 올라가게 되거든요. 허리 위에 자기 몸무게에 두세 배 되는 돌덩이를 얹어 있는 것과 같아요. 현대인들이 하루 8시간 이상 앉아서 보내고 있잖아요. 사무직, 학생, 운전하시는 분들 요즘 다 너무 열심히 일하고 있잖아요. 장시간 앉은 상태 일하는 것이 일상이죠. 문제는 우리가 앉아있을 때 허리를 곧게 펴지 않고 엉덩이를 앞으로 빼거나 등받이에 축 늘어져 있는 기대진, 무너진 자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자세가 허리에 엄청난 압력을 가하게 됩니다. 척추는 자연스러운 곡선을 상실해요. 이 곡선이 있다는 것 자체가 체중이 분산하면서 디스크 압력이 좀 덜 올라가게 되거든요. 하지만 이 곡선이 일자가 되거나 구부정해지면 쉴 때 디스크가 못 쉬게 돼요. 계속 눌리게 됩니다. 그래서 건강한 허리는 옆에서 봤을 때 완만한 S자 커브가 돼야 되는데 요추 전만이라고 하죠. 무너진 자세에서는 이게 일자라든가 역시자 형태로 굳게 만들어서 척추에 비정상적인 부담을 줍니다. 우리가 디스크에 집중된 압력을 좀 알아볼게요. 척추뼈 사이 디스크는 충격 흡수와 일종의 쿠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꾸부정하게 앉거나 비스듬히 앉으면 이 디스크가 찌그러지면서 특정 부분에 압력이 과도하게 집중됩니다. 지속적인 압력이 가해지면 디스크가 손상되거나 탈출증, 일어나질 수가 있겠죠. 편안하고 느끼는 자세일수록 사실은 척추를 지탱하는 핵심 근육들, 우리 코어 근육이라죠. 일은 덜하게 되고 반대로 허리 주변의 다른 근육들은 과도하게 긴장하게 됩니다. 허리 바른 자세 해보세요. 편해요? 힘들어요? 우리 허리 좋은 자세를 취할 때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운동이 필요한 거 있죠. 우리 한번 기대해 볼까요? 편해요? 안 편해요? 완전 편하죠. 안 좋은 자세는 쓰는 근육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장기적으로는 코어 근육이 약해지고 척추를 제대로 지지하지 못하게 되어서 더욱 쉽게 통증이 악화되고 악순환이 되는 거죠.
원장님, 근데 저는 하루에 10시간도 넘게 앉아있거든요. 안 아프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오래 앉아있어도 허리 안 아픈 자세는 서 있는 거죠. 허리 아프신 분들이 서 있는 게 오히려 안 좋다 해가지고 앉아서 어떻게 해볼까 생각하는데요. 사실은 서서 허리를 커브를 만들어주면 허리 디스크가 덜 눌립니다. 앉아서 허리가 아프면 서든지 눕든지 하세요. 하지만 직장에서나 학교에서 누울 수 있어요, 없어요?
저 잘려요.
그렇죠. 힘들어요. <laughs> 허리가 아프니까 서서 일하겠습니다. 좀 말하고 책상도 스탠딩으로 바꾸든지 서서 하는 걸 하고요. 정의제 앉아있을 때는 당연히 허리를 커브를 만들려고 노력을 해줘야 됩니다. 오래 앉아있으려면 엉덩이를 뒤쪽 끝까지 깊숙이 붙여요. 허리를 펴셔야 됩니다. 허리를 펴려면 골반에서부터 힘을 받고 들어 올려줘야 돼요. 그래서 앉을 때는 허리를 펴는 게 아니고 엉덩이를 뒤쪽으로 붙이는 것부터예요. 많은 분들이 허리를 세우려고 하다 보니까 허리 근육이 약해지고 긴장되거든요. 실제로는 엉덩이를 등받이 끝까지 붙이고 커브를 만들어주는 게 더 중요해요. 이렇게 골반이 뒤쪽으로 해줘야지 요추가 자연스러운 C자 곡선이 나오고요. 허리에 쿠션 하나 받쳐줘가지고 허리를 지지하면서 자연스럽게 커브를 만들어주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허리 커브 만들면 재미없잖아요. 중간중간 스트레칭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해야 합니다.
앉은 채 허리를 길게 늘리는 스트레칭을 자주 해줘야 돼요. 대부분 이게 눌려서 생긴 병이기 때문에 척추질환 다 늘려줘야 돼요. 허리는 접어서 앉아있지 말고 길게 늘려줘서 키를 키우는 이런 자세가 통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장시간 앉아있으면 척추가 눌리고 압축이 되겠죠. 그러면 디스크가 점점 신경 쪽으로 밀려나면서 통증이 발생하게 돼요. 의자는 앉은 채 위로 쭉 늘리는 동작이 중요하겠죠. 손을 깍지 껴서 좀 머리로 이렇게 올린다든지 또 숨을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좀 위쪽으로 끌어올리는 느낌을 쭉 해주는 거죠. 숨을 좀 마시면서 좀 커브를 만들어주고 또 3초 있다가 좀 숨을 내쉬면서 조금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고, 이렇게 3에서 5회 정도 반복하면 효과적이에요. 피디님, 이러면 <laughs> 10시간 앉아있어도 허리 안 아플 수 있겠죠?
네.
이번에는 오래 서 있어도 허리가 안 아플 수 있는 자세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하루에 30초만 투자해도 효과 보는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이니까 오늘부터 꼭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는 당당한 가슴 자세 만들기예요. 여러분 신기하죠? 허리가 아픈데 가슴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허리가 이렇게 꾸부정하신 분들은 거북등과 거북목이 있는 거예요. 우리 몸의 추인 머리 원래 위치로 넣어주려면 가슴 앞으로 빼줘야 됩니다. 목에 좋은 자세가 허리도 좋은 거예요. 발은 어깨 넓이로 벌리고 똑바로 서시고 양 어깨를 뒤로 젖히고 가슴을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턱은 살짝 당기고 허리는 가볍게 힘을 주는 거예요. 골반은 중립이에요. 너무 힘주지 말고 억지로 뒤로 빼지 말고 자연스럽게 유지시켜 주세요. 배에다가 힘을 좀 주고 가슴을 쫙 펴는 거예요. 복압을 올리는 거는 허리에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뒤에서 끈으로 당겨주는 느낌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추천드릴 동작은 맥켄지 신전 동작 자주 하는 거예요. 허리는 크게 두 가지 동작이 있거든요. 숙이는 윌리엄스, 펴는 맥켄지 신전 동작이 있는데 맥켄지 신전 운동이 전방 전위증을 줄이는 핵심 동작이에요. 오래 서 있으면 요추가 앞으로 밀리게 되겠죠. 신전이란 말은 뒤로 펴준단 말이에요. 동작을 하면 천골 경사가 줄고 요추가 원래 자기 자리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허리가 받던 부담이 줄어들어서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 거죠. 3, 40분마다 다음 동작을 3세트 하는 거예요. 똑바로 선 자세에서 양손을 여기 엉치 위에 허리에다 올리는 거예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허리를 뒤로 천천히 젖힙니다. 시선은 위로 보는 게 좋겠다 했죠. 이거를 3초에서 5초 유지하고 돌아오는 겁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허리를 젖히면 하늘을 쭉 보세요. 허리를 꺾여서 스트레칭 하듯이 정수리를 뒤로 넘겨보내는 느낌이에요. 아픈 분들은 너무 과하게 젖히지 말고 10도 정도만 꺾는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고요. 통증이 있으면 바로 중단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발판을 활용해서 운동하는 거예요. 이 운동은 하중을 나누는 작은 기술들이에요. 제자리에 서서 장시간 일하는 분들은 아주 좋은 꿀팁입니다. 그리고 주부님들, 식당에서 근무하신 분들, 주방에 설거지할 때, 또 마트, 가게, 계산대 앞에 계실 때 많이 유용하겠죠? 똑바로 선 자세는 허리 하중이 100% 실려요. 한쪽 발만 살짝 올려도 골반이 미세하게 기울어지면서 요추에 집중되는 하중이 줄어들게 되겠죠. 앞에다가 발판 하나를 놔두고 약 10에서 15cm 두꺼운 책이라든가 상자도 가능해요. 한쪽 발만 올리고 일을 하시다가 10분, 20분 뒤에 또 발을 좀 교체하게 되겠죠. 그래서 양쪽 발을 번갈아 가면서 반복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척추 전방 전이증은 디스크보다는 덜 알려졌지만 잘 모르고 방치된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오래 서 있을 때만 허리 아프신 분들은 단순한 피로나 자세 문제가 아니라 척추가 실제로 앞으로 밀려나가는 구조적 변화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가슴 펴기 자세, 신전 동작, 발판 루틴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허리 통증을 줄이고 디스크 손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허리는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힘들어요. 지금 통증이 있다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주변에 같은 증상을 겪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